안녕하세요 유튜브 반갑습니다. 저희는 중목구조 전문 설계 시공사 홈포인트 종합건설입니다. 저희 홈포인트 종합건설은 이천오 년부터 국내 전 지역에 주문주택 설계 시공을 전문으로 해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 전 지역의 주문주택 설계 시공을 진행하다가 이천십오 년 이제 늘어난 수요에 발맞춰서 흥덕 트리플힐스, 동백 트리플힐스 계획 및 공식 시공사로서의 시공을 진행한 것 이후로 현재는 국내에서 중목구조로 이루어진 단독주택 단지 중에 가장 최대 규모죠. 저희 죽전동 가든코트 제이제이를 현재 지금 시공을 진행 중에 있고 여러 곳의 단지를 지금 왕성하게 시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채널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중목구조 주택이란 무엇인가, 예, 단독주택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중목구조 주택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는 채널로서 활동을 하게 될 겁니다. 예, 단독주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집의 세부사항만 봐서는 좋은 내 집을 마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자동차 한 대를 사더라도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보고 결정을 하시잖아요. 사람이 계획하고 설계하고 지어내는 그 여러 가지 과정 속에서 수많은 변수들이 있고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 여러 가지가 많이 나타납니다. 단독주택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러한 것들을 맞닥뜨리기 전에 사전에 저희 채널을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서 수월하게 집을 지으시고 만족스러운 내 집을 짓는 것에 목표를 두고 저희 채널에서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홈포인트의 중목구조티비는 매주 화요일, 금요일 이 회에 걸쳐 여러분들께 중목구조, 단독주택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양과 질이 모두 충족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